정말 한심하고.
네. 성태가 영 메롱이라.
공간이동. 내가
새로운 게 돈이 없어 세정아.
스파이크 설치.
그러니까 동생 월급 나오면 동생이 사주지 않을까? 자기도 써야 되잖아, 맞잖아. 이 전에 살 때는 내가 돈 많이 냈단 말이지.
민기다.
동생 돈을 좀 더 먹어야겠어.
바로 여기.
반반네.
원래 저거 살 때 내가 오십 퍼센트, 부모님이 삼십 퍼센트, 동생이 이십 퍼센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모니터 살 때 내가 오십 퍼센트? 아니지.
뭐 특고 같은 걸 뽑을 자신 있다면 해도 되겠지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앞인 줄 알았어.
특고미 제조학기 조삼 조모.
됐고.
영웅이 되고 싶으셨나?
어?
내가 나가 좀
지나가지.
질렀어.
충전 필요.
아, 나, 나 앞에 안 보임.
오, 쉣, 뭐야?
레전드 에임이었다 방금. 개쩔었다.
Ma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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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in.
갑자기 킬 로그에 세 명이 올라와.
What?
제피야.
뭐야?
제피야 인정? 제피.
뒤에서 솔킬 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첫 킬이 레이지요.
네, 출동.
흡! 흡! 흡!
뭐 한 대 맞췄다.
승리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피닉스는 왜 저... 아니 우리 탄에 씨발 요루밖에 없냐?
글쎄요. 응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가짜 순간이동. 여기까지다.
보여줘 요루야.
다녀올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요루야 mid last mid last mid.
준비 완료. 스파이크
설치하죠 이빌상. 그래. 역시 이빌상이야. 동영이야 동영이었으면 그냥 씨발 개기다가 뒤져. 어야 씨발.
내가 처리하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 이빌상.
내가 돌아왔다.
어.
공격팀
여기다. 멍청하게.
내 바로 앞에 붙었다.
삼강 같이 가볼래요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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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어글 좋았다 이거.
저기야.
다음은 누구냐? 헤드샷.
아, 여러분. 여기 어딘데?
우리 내 옆에 내 옆에 내 옆에.
오. 일 분만 버티면.
B 사운드 B 사운드 B 사운드.
나 바로 갈게.
오, 두 명 다 했어. 바이퍼 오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차원문이 닫혔다.
들어갔냐?
아 들어갔어 들어갔어.
우와.
수비팀 승리.
아, 제가 쇼트였구나.